저는 일단 시를 쓰고 있고요. 그리고 지금 이육사 문학관의 사무국장을 지금 맡고 있으면서 사실 지금 여기 근무한 지가 거의 한 13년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좀 제가 초창기 그 민간위탁 하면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기 때문에 이육사 문학관에 아마 제일 오래 근무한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. 이육사 뭐 시인 딱 이렇게 이야기하면 대부분 이제 그 먼저 떠오르는 게 이제 민족 시인, 그다음에 저항 시인 이렇게 먼저 떠올려요. 근데 사실 제가 여기 근무하면서 민족 시인, 저항 시인 한 카테고리에 가둬놓고 이제 보는 시각이 있어서 아, 이거는 안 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. 왜 그러냐면 이육사도 하나의 인간적인 그런 삶을 살았던 부분이고 기본적으로 우리가 똑같은 사람인데 너무 어떤 한 틀에 갇혀버리면 그 사람 보는 시선이 사실 한쪽으로만 흘러가잖아요. 그래서 제일 우리가 문학관 이제 그 운영을 하면서 첫 번째는 이육사 선생님의 그 인간적인 모습을 좀 관람객들한테 전해주자. 그게 첫 번째 모토였어요. 그래서 육사 선생님 하면 사실 여기 그 이제 이퇴계 선생님 14대 손인데 그 가통이라는 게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안동에 이제 그 유교 문화에 이렇게 계속 내려온 집안에 있던 그런 가통이라 그러는데 거기에 기본적으로 벗어날 수는 없었어요. 그러니까 거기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선비정신이라는 부분이잖아요. 그래서 선비정신은 절대로 세속적인 쪽에서 흔들리지 않고 어떤 이게 대의명분이 생다 그러면 목숨을 바쳐서라도 하는 게 선비정신인데, 선비정신의 제일 첫 번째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실 지행일치예요. 그러니까 배운 대로 그대로 행하는 거, 그게 밑바탕이 되어서 결국에는 이제 육사라는 어떤 이렇게 큰 인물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요. 예. 제일 중요한 거는 일단 그 문학상의 어떤 그 상의 어떤 공정성, 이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그러니까 문학상이 난립하는데 문학상을 나눠 먹기 식으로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서열별로 준다든가. 그래서 육사시 문학상 그래 좀 먼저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제 바로 그런 부분에서 좀 탈피하자.
왜 그냥 전혀 엉뚱한 사람이 상을 받으면 그 이육사 시문학상하고 전혀 맞지 않는데 왜 그런 사람을 상을 주지? 이렇게 또 이제 반론을 내세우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될 수 있는 대로 이제 그런 쪽에 부합되는 쪽의 수상자를 고르려고 하죠. 이제 친일 부분에서 굉장히 좀 문제를 많이 이렇게 관심을 가지고 이제 지켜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관련된 사람들은 일단 배제를 해야 되고, 그리고 요즘 이제 거의 뭐 미투 이런 부분도 참 많고, 그러니까 좀 상을 받는 사람도 아, 저 사람이 받아 마땅하다 이렇게 이런 사람이 받아야 되는 게 맞잖아요. 그러니까 그런 쪽으로 이렇게 많이 이제 힘을 모으고 있죠. 예. 그러니까 이제 학교가 두 개의 학교가 있어요. 영명학교하고 그다음에 이제 진명학교하고 두 개 있는데, 그 학교에 직접 찾아가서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제 찾아가는 이육사 문학관 타이틀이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시낭송을 대회하기 전에 그 우리 문인단체 회원들이 직접 가서 1대1로 해서 가르쳐, 이제 시낭송을 가르쳐 가지고 이제 무대에 이제 올려서 직접 낭송하고, 그래가지고 그 찾아가는 이육사 문학관 시낭송 대회를 했던 기억이 아직도 지금 그 기억이 많이 남는데, 지금 이제 중단돼 있는 상태인데 이제 앞으로 다시 또 이렇게 하려고 해요. 이제 찾아가는 이육사 문학관이라고 그랬잖아요. 그러면 여러 가지 할 수가 있어요, 사실. 그러니까 찾아가는 이육사 문학관, 노인들 대상으로 책 읽기 같은 이제 예를 들면 이제 요즘 이제 책도 어르신들을 위해서 활짝 굵은 게 나와요, 책이. 예, 결국에는 문학관이라는 게 사람들이 오도록만 기다리는 거는 아니고 우리가 또 직접 찾아가서 할 수도 있는 것도 굉장히 많아요. 상만 가지고는 상 시상식 하는 거에 그거 누가 못해요? 다 할 수 있죠, 사실. 돈만 있으면 다 하는데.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. 어차피 그 이호철 통일로 문학상이 그 이호철 선생님을 기리는 상인데 거기에 걸맞는 그런 현장 사업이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다 이 말이에요. 그러면은 그거는 상의 가치가 확실히 떨어지게 되고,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건 이호철 만약 하면 이호철 통일 예술제를 하든가 그렇게 해서 거기에 프로그램을 같이 넣는 거예요. 포럼도 하고 뭐 시노래도 부르고, 예를 들면 아니면 또 이제 뭐 그 소설 가지고 뭐 단막극 뭐 만들어서 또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충분히 할 수 있는 게 굉장히 많아요. 사실 소설하고 시하고 뭐 따로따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소설가 보면 다른 문학관에도 소설가 문학관에 보면 행사들 정말 다양해요. 그걸 아마 참고하시면 될 거예요. 이호철 문학관도 마찬가지고 행사를 다양하게 해요. 그걸 한번 참고해 보시면 돼요. 그러면 이호철 통일로 통일예술제다 만약에 이제 과제를 잡으면 거기에 하루나 이틀 이렇게 잡아서 1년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하면서 그날 시상하고 이렇게 해나가면 그래도 또 달라져요. 지금 이제 시상만 해가지고는 전혀 관심거리가 안 돼요. 그냥 짧게 나오는 것밖에 없죠. 이호철 누가 받은 거 외에는 그건 뭐 의미가 없어요. 그렇고 그러니까 시민들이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예술제, 그게 이제 포럼도 들어가고 시상식도 들어가면 정말 이거는 이제 제대로 이제 간다고 봐야죠.